자, 이십삼 번 여기 보시면은 구체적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이게 영어로 specific이라는 말이 제일 많이 나오고요. 본문에는 concrete라는 말이 제일 잘 나와. 여러분, 콘크리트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철근 콘크리트가 아닙니다. 구체적인. 참고로 요거의 반대는 abstract라고 해서 추상적인, 그 추상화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봐봐. 질문을 구체적으로 해서 양적 데이터가 뭐냐면 양 많은 데이터를 얼마나 믿을 수 있게 하느냐라 연구를 할 때 그 얘기야. 별거 없어, 처음에. Many forms of research, 많은 형태의 연구, 그러니까 연구의 많은 형태들이 lead to는 뭐뭐로 이어진다. 자연스럽게. 쉽게 말해서 연구를 겁나게 많이 해. 그럼 데이터가 어떻게 해서 엄청나게 많아지겠지. 그래서 요거 스펠링 조심해. 여러분, 일단 요거 하나 적고 가자. Quantity 하면 이게 양이거든요. Quantity. 그럼 quantitative는 양적인 데이터라는 뜻이야. 연구를 당연히 많이 하면은 자연스럽게 양 많은 데이터로 이어지겠죠. 그래서 A study of happiness, 행복에 대한 연구는 might measure, 이거는 측정하다야. 아마도 측정할 수 있다. 뭘 측정해? The number of <clears throat> times, 횟수. 어떤 횟수가? 누군가가 뭐뭐 하는 시간의 순, 수. Someone smiles during an interaction. 이게 상호작용이야. 상호작용은 뭐 사람들 만나거나 이럴 때 미소 짓는 시, 뭐 시간의 횟수를 측정할 수 있고, 메모리 예시야. 메모리, 기억력에 대한 연구는 아마도 측정한다. The number of items, 이게 뭐 물건의 개수. 이것도 개인이 recall을 적어놔. 떠올리다라는 거야. 메모리를 기, 기억에 남으면 그걸 가지고 나오다라는 게 recall이야. 회상하다. After one, five and ten minutes. 이건 뭐야? 일 분 있다가 몇 개 기억하냐, 오 분 있다가 몇 개 기억하냐, 십 분 있다가 몇 개 기억하냐 그런 걸 셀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까지가 이런 연구를 하는 거야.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러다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예시가 나와. 예시 두 가지가 나오는데 봐봐. <clears throat> Asking. 그 얘가 동사야. 물어보는 것이거든. 자, 사람들에게 뭘 물어봐? How many times in a year? 일 년에 how many times 몇 번 그들이 슬픈지, 일 년에 몇 번이나 슬퍼라고 물어보는 것은 이거 적어놔. 생산하다. 또한 생산할 거다. 양적인 데이터. 이렇게 물어보면 되게 많이 나오겠지? 양은 많다라는 거야. 하지만 어떻게 돼? It might not be reliable. 신뢰.
신뢰할 만한. 왜 그런 줄 알아? 너무 좁아. 아, 너무 넓어. 슬프다는 게. 뭐 때문에 슬퍼? 나 같은 경우는 짜장면을 시켰는데 단무지가 안 나와도 슬퍼요. 그럴 수 있다는 거야. 하루에도 되게 많이 슬퍼. 응? 그래서 응답자들의 recollection이나 recall이랑 똑같아. 떠올리는 것. 이렇게 적어놔. 떠올리는 것이 may be inaccurate. 부정확할 수도 있고 그 대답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그들의 정의. 슬픈 슬픈이라는 것의 정의는 달라지다. 널리 달라질 수 있어. <clears throat> 그럼 좋은 얘기야, 나쁜 얘기야, 지금까지? 굉장히 나쁜 얘기만 하고 있지? 그러다가 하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물어보는 것. How many times in the past year? 작년에 몇 번이나 슬펐냐? 근데 요거 to work가 직장으로 아파가지고 신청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call in sick to work가 병가를 신청해. 그러니까 작년에 몇 번이나 슬퍼가지고 회사를 못 갈 정도로 슬펐니? 라고 물어보는 것이 프롬프트가 촉진한다. 이게 뭐라고? 구체적인 답을 촉진한다. 구체적인 답을 얘기한다. 자, 거기다가 비슷한 예시로 이건 어떻게 질문하라는 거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하면은 답이 좀 잘 나온다는 얘기야. 그리고 양은 많고 비슷하게 뭐 대신에 asking 물어보는 대신에 rate 적어놔. 평가 평가하라고. 여러분, ask 다음에 to가 나오면 이건 요청이야. 사람들에게 평가해달라고 요청하는데 이거 요청이네. 물어보는 게 아니고 뭘 요청해? How bad a procrastinator they are. 이게 그 사람들이 미루는 사람, 얼마나 나쁜 미루는 사람인지 평가해 주세요. 너는 얼마나 잘 미루니? 영이면은 안 미루는 사람, 십이면은 완전 미루는 사람 이거지. 그렇게 평가해 달라고 요청하는 대신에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How many of your utility bills? 이게 청구서거든요. 이 청구서가 뭘 얘기하냐면 전기세, 수도세. Are you late in paying? 지불하는 게 늦었니? 쉽게 말해서 얼마나 밀렸냐? Even though 뭐에도 불구하고 네가 afford to 부담할 수 있어. 그걸 돈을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없어서 못 낸 게 아니라 돈이 충분히 있는데 미뤄서 못 낸 거야. 얼마나 많이 어? 얼마나 많이 밀렸니? 그래서 여기까지가 질문이야. 어떤 질문들? 추구해. 구체적인 응답들을 추구하는 질문들은 뭘 해줘? help 다음에 동사 원형. 도와준다. 만드는 걸 도와준다. 추상적인 개념들을 더 분명, 더 분명. 그리고 요거 기억해줘. 보장하다. 외워. 일관성.
한 연구에서 다음 연구로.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앞부분에 뭐 몇 번이나 슬펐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떤 연구를 통해서 그 데이터를 얻었어. 그걸 갖다가 다른 연구에 써먹기가 힘들다는 거야. 예를 들어 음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슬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인간관계에 대해서 슬펐다랑 다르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좀 더 디테일하게 뭐 사람과의 만남에서 얼마나 슬픈 감정을 겪었습니까? 라고 하면은 그, 여- 그 데이터를 가지고 뭐 이성관계든지 뭐 친구관계든지 이런 거에 써먹을 수 있잖아. 다른 연구에도. 그래서 이게 일관성을 보장한다. 그럼 결국 뭐야? 요청을 어떻게 해라? 구체적으로. 질문을 구체적으로. 그래서 여기 보면 중요성, 구체적인 질문의 중요성. attain은 얻다야. 신뢰할 만한 그리고 양적인 데이터. <clears throat> 그냥 연구를 해도 양은 많아져. 근데 쓸모가 없다라는 얘기야. 알겠니? 애매하고. 그래서 응답자들도 잘못 대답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정의도 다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이상한 데이터들이 많이 나와. 알겠죠?